그래서 본인 이거
컴패스 쓰고 있네.
이거 디씨 디씨에 박제됐던 이름 아니야, 루리엠 마스터.
맞아.
<laughs> 뛰는 모션과 그림자.
현수님 그림 잡아주세요.
그림 그림 좀 보고 있어.
<laughs>
지금 글루가 나온다 이게 건물.
진짜 어떻게 맵이 다 기억나냐 진짜.
Scav버린 줄 알았네.
그니까 끄 있었어 들은 것 같은데.
<laughs>
나 근데 그거 알아?
이 이 층에 무기 상자 있어요.
나도 들은 거 같아. 고마워요.
왼쪽.
아니? 에이케이방.
그럴 거면 바로 달리든.
그러니까 바로 달리던가.
그저 저지능.
역시 다른 꽃
현수 힘들어.
꾸 있었어.
아, 힘들다.
누구 drop한 거 아니냐?
쉬는 도중에 컴퓨터 한번 만져볼까?
엠티.
What about command? They just left us.
헉.
아무것도 없어.
어이, 경쟁자 왔다. 빨리 해라.
<laughs>
가스 똥꼬다. 아, 이거 초반에 비싸 이런 거. 이곳에
맛없는 거 맛있죠.
혹시 여기서 존나 좋은 게?
그냥 없음.
경험치가 두 칸? Hey, what the fuck?
어.
어? 쟤도 도끼인데?
어이, 깝치지 마라.
오! 현수님 왜
상체 스텝 없어. 이거 딜 안 들어가.
저기 곤 건
지능! <laughs> 어이, 이것은 지능이라는 것이다.
<laughs> 뭐해 뭐해 뭐해.
같은 팀이 아니었구나. 어? 샷건 탄 다 썼나 보네.
간 줄 알았나?
이놈이랑 싸우자.
아! <laughs> 총 있잖아.
총알 미쳤.
<laughs>